원주시 생활체육회가 주최 주관하는 제오 회 전통시장 즐겨찾기 걷기 대회가 오늘 원주시 중앙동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. 원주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대회 코스는 원일로와 평원로 일대의 이 킬로미터 구간으로 구성됐습니다. 생활체육 활성화를 도모하고 더불어 경기 침체와 대형마트 진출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 마련된 일정으로 지난해부터 이 같은 행사를 분기별로 진행해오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같은 행사가 오늘로 다섯 번째를 맞고 있지만 걷기 대회 참가자들은 정해진 시간과 코스에 따라 지나가기만 해 당장 전통시장에서의 소비로 이어지지는 못하는 실정입니다.
우선은 그냥 지나가시지만 나중에는요, 이제 홍보가 되잖아요. 이렇게 좀 이런 음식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또 한 번 와주시고 그런 게 저희들한테는 많이 도움이 되죠.
상인들은 시민들의 관심이 모여 구도심을 살리는 촉매 역할을 하는 만큼 지속적인 구도심 살리기에 시민들이 동참해 줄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. 미관 개선 사업과 문화의 거리 조성 등 원주시 역시도 구도심 살리기에 주목하고 있는 만큼 가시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에스제이비씨 뉴스 전소라입니다.